이윤석 씨, 김진수 씨. 네, 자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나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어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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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허리케인 블루의 허리케인 김진수입니다.
아,
허리케인 블루의 블루 이윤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그야말로 96년 후반기, 하반기 이 정도쯤에서 아주 진짜 코미디에 아주 돌풍을 몰고 왔어요. 네. 근데 저 제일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해서 저렇게 립싱크 코미디를 할 생각을 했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한 몇 년 전에요.
네.
영화 웨인스 월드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네.
그때 그 영화에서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노래가 나오면서 그 입을 맞추고 동작을 하는 게 있었는데
네.
네.
그 영화를 상당히 제가 재밌게 봤어요.
네.
그때 힌트를 얻어가지고 마음이 맞는 우리 김진수 군을 만나서 같이 시작하게 됐죠.
네. 네.
네.
예, 예.
그게 하루 이틀 연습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생소한 노래 같은 경우에는 가사도 다 외워야 되거든요.
예.
얼마나 걸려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가사를 외우는데 하루 정도 걸리고요.
네네.
네.
연습하는데 하루 정도.
네.
네. <laughs> 김진수 군은 가사 외우는데 일주일 걸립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 가르쳐 주신 거 바탕으로요.
네.
김국진 씨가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아, 예. 없이.
이쪽에서 라이브를 부르고 그쪽에서 입 맞춰야 됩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쪽에서 부르시고.
네, 그쪽에서.
예. 그러면 제가 In My Heart 그걸 한번 해볼까요?
예, 예.
네.
네, 시작. In my heart, in my soul, I really hate to.
가사를 외워야지. 가사를 모르는데 입을 어떻게 맞춰? 아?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가사를 완벽하게 소화해 내야지만 립싱크가 가능하다.
어설.
진짜 라이브 실력은 어떤가 그것도 좀 보고 싶어요. 어차피 가사를 다 외웠으니까 가장 자신 있었던 노래가 뭐였었죠? 조금만 하나 많이는 듣기 싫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아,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거 한번 해볼까요? Perhaps라고.
조금만. 네.
해보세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erhaps love is like a resting place, a shelter from the storm. It is there to give you comfort, it is there to give you warmth. 넘어갑시다.
Perhaps love is like the ocean floor, shelter from the storm. 계속해요. <laughs>
와,
아유, 아, 되게 쑥스럽네요.
네.
라이브 실력도 아주 대단하시네요.
아, 대단해요. 특히 김진수 씨 대단합니다.
아유.
<laughs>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저 96년도 여세를 몰아서 97년도에는 더욱더 새로운 모습, 또 좋은 모습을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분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불러주셔서
네.
아, 초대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